육십 초 한자 바로알기. 오늘은 안목의 비밀을 풀어보겠습니다. 저 사람은 안목이 있다, 안목이 깊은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순수한 우리말로 저 사람은 보는 눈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안목은 눈안자, 눈목자입니다. 눈이라는 글자가 두 개 연속으로 포함된 단어입니다. 왜 그럴까요? 눈목의 의미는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습니다. 바깥 세상과 인간의 내면을 연결하는 사람의 장기이기에 눈목이라고 한 것입니다. 목은 연결하는 부위를 의미합니다. 손목, 발목, 길목 할 때 바로 그 목입니다. 그럼 눈안자는 무슨 의미일까요? 네, 이미 눈치를 채고 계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눈안자는 단순히 사람이 보는데 필요한 육체적 장기를 표현할 때를 눈안이라고 합니다. 안과병원이라고 하지 목과병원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안목은 인간이 가진 육체적 외부 눈으로 사물이나 사건을 내면 깊숙한 곳에 지혜를 활용하여 올바로 관찰하고 판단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는 것은 실수를 범할 수 있, 있습니다. 내면의 눈으로 사물과 사건을 깊이 바라보는 안목을 키워야겠습니다. 그래야 살아가는 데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안목을 키워야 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번뜩이는 단어입니다. 그런 깨달음의 수준에 도달한 현인들이 만들었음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사달 단군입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감사합니다.